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사월 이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삼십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어느덧 새로운 사월이 시작됐어요. 자, 그렇다면 지난달 삼월의 수익률은 어떻게 마무리를 지었는지 제가 삼월 동안 추천드렸던 모든 종목들 수익률부터 먼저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다시피 삼월 한 달 동안 정보방과 영상에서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최종 수익률이에요. 자, 최종 수익률은 이렇게 삼백오십 퍼센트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삼월 오일 첫 종목 웨이브를 시작으로 해서 삼월 삼십일일 이오스 기억나시죠? 이틀 전, 삼 일 전에 이오스, 지금 오늘도 이오스 보시다시피 천백 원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대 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실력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종목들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못 믿으시는 분들 있으시면요, 지금 당장 지난달 영상들 싹 다 뒤져보세요. 한 종목이라도 틀리면 여러분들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도 요렇게 전부 다 수익이 나왔고, 요 종목들 전부 제 채널에 그대로 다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영상에서 공개하지 못한 종목들, 공개하지 않은 것들은 정보방에서 보시다시피 쭉쭉 저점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전부 단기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지금 댓글창 누르셔갖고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링크로 들어오시고 편하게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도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하시면 충분히 도움 되실 겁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제가 삼월에도 분명히 잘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그 이상의 수익 충 가져갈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Cat in a Dog's World입니다. 자, Cat in a Dog's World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사월 첫 번째 대폭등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렇게 일봉으로 볼게요. 자, 이 코인은요, 보시다시피 작년 말 요 십일월 부근에서부터 십일월 중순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 이 사 개월 동안 어마어마하게 긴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제가 추천드렸던 다른 알트코인들과 똑같은 이 삼월 십일일을 기점으로 저점을 찍은 뒤에 지금 현재 이 기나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이 오일선과 노란색 육십 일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 크로스가 지금 현재 나와준 상태예요. 이 오일선, 육십일선 공식은 너무나도 강력한 상승 시그널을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자, 삼월 십일일을 기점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 삼월 십일일을 기점으로 이 기나긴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이 삼 점 삼 원 매물대 아래쪽으로 내려온 뒤에 삼월 십일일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이 매물대 위쪽으로 올라왔고, 게다가 오일선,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어마어마한 세력 매집 거래량까지 나와주 함께 동반되면서 정말 찐 상승의 시그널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나긴 하락 기간 동안 빠져나간 거래량 없이 긴 세월 동안 이렇게 하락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개미 털기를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여러분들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캣 인 더 독스 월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일단 단기적으로 오 점 오 원 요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의 빠른 시간 내에 단기간에 노려볼 수가 있고요. 이 최근에 쌓여들은 이런 매진 물량들까지 소화하면서 현재 강력한 상승 시그널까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다음 주요 매물대인 요 팔 원 매물대까지는 저는 무조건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즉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종목을 팔 원까지만 가더라도 여러분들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가뿐히 챙길 수 있는, 즉 여러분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여러분들 매수 타점임을 꼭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인지하시고 어느 정도 가격대까지 우리가 잘라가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실제로 저는요, 이렇게 딱딱 상승할 근거들 분석해 나가면서 지난달 타점 잡아드렸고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서 삼백오십 퍼센트 깔끔하게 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사월도 마찬가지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 전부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거고요. 아직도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만 무조건 따라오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돈 안 받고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여러분들께서 어, 직접 팩트체크부터 해보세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Cat in a Dog's World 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